아, 너무 힘들어. 아, 왜 떨어지는 거에 손에 감각이 없는 걸까? 이거를 놓으면 됐다. 그렇다면 이걸 놓고, 잠시만, 이거 좀 되라고. 그래비 연구소가 잘 될 수 있도록 마지막 성공!
안녕하세요. 그래비연구소의
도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처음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이제 저희가 첫 창작한 그래비트랙스를 일단 보여드릴 거고, 그거를 이제 설명과 같이 좀 만드는 과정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코스부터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여기 초록색 구슬로 시작합니다. 초록색 구슬을 놓고 여기서 쭉 내려옵니다. 쭉 내려와서 타고 내려가요. 5칸 내려간 다음에 쭉 돌아서 한 바퀴 딱 돌아서 내려간 다음에 자석으로 속력 팍 얻어준 다음에 얘를 탁 쳐서 얘가 끝으로 가는 이런 트랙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starter pack만 사가지고 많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최대한 많이 했으니까 좀 짧을 수 있어요. 일단 그럼 만드는 과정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7칸을 놓고 여기 2칸 띄고 7칸 놓고 또 여기서 2칸 띄고 삼각형을 만들어서 7칸 놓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2칸 띈데 여기에 7칸 한데 2칸을 놓고 여기 스타트 블럭을 놔줍니다. 그 다음에 레일을 놓고 여기 꺾는 블럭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를 이렇게 연속으로 놓아주고요. X 블럭을 놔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하얀 블럭, 짧은 블럭, 이게 좀 긴 블럭인데 이게 좀 줄여졌어요. 또 두 개 연속으로 있고 여기에는 몇 칸이냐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입니다. 여섯 칸을 설치하고 한 칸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또 그대로 힘을 받아서 여기는 그냥 간 다음에 여기 세 칸 설치하고 여기다가 꺾는 블럭 3개 연속으로 여기도 세 칸, 세 칸 설치한 다음에 여기 연속으로 3개를 놔주고 그 다음에 제일 긴 레일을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는 두 칸 반을 설치해주고 제일 긴 레일을 놔줍니다. 그 다음에 뺑뺑이를 하고 여기에는 한 칸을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뺑뺑이 블럭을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로 긴 블럭을 놔주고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놓지 않고 그냥 제일 짧은 블럭 한 다음에 자석을 팡 해가지고 여기는 몇 칸이냐면은 한 칸, 두 칸, 두 칸 반을 놔주고 그 다음에 여기 판으로 받쳐주는 겁니다. 여기도 다 똑같이 여기도 한 다음에 여기는 곡선 블럭 하나 놔주고 X 블럭 하나 놔주고 곡선 블럭 3개 연속으로 둔 다음에 그 짚라인 블럭 놓은 다음에 여기로 쫙 해가지고 오면은 여기 있어요. 공이 있어요. 쳐가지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까지 도착하고 여기 끝 블럭을 놔주면 끝입니다. 이것으로 만드는 방법을 마치고 이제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마지무리.
자, 마지무리 사투리, 예, 사투리였습니다. 조금.
네.
이것으로 이제 굴리는 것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저희가 이거 진짜 다 편집돼서 그렇지만 안 나와서 그렇지만 진짜 이거 만드는데 거의 2시간 동안 악 하면서 끙끙댔어요. 처음에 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멋있는 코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제 부셔야 될 때가 오는가.
부시긴 아까운데. 아, 에라 모르겠다. 어차피 부셔야 될 거.
안 되겠어.
그냥 지금 팍 부시자.
부실자. 야!
와!
아,
아.
부시고 보니 허무하다.
아.